아멘. 자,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시죠. 하나님은 은혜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또 존재가 영적인 존재라서 우리와 존재가 다릅니다. 차원이 다르지요. 근데 그 하나님의 전능하심, 하나님의 차원이 다르심이 이 육체를 갖고 연약함 속에 살아가는 우리를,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는 유일한 통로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지금 계속 믿음으로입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여러분의 믿음을 통해 나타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와 긍휼의 풍성하심이 우리의 믿음을 통해 나의 이 삶 가운데, 이 육체 공간 가운데 펼쳐질 줄 확실히 믿습니다. 그 문제는 뭡니까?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믿음이 어디에 있어야 됩니까? 내 속에 있어야 되고, 우리 삶 속에 있어야 되고, 우리 이 공간 속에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 믿음이 통로가 되어져서 하나님의 놀랍고 다양한 일들이 펼쳐질 줄 믿습니다. 오늘도 모세를 보니까 모세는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답니다. 이 언제 얘기를 할까요? 출애굽 사건을 얘기하는 겁니다. 모세가 사십, 사십 세 히브리인을 돕다가 애굽의 사람을 근데 죽였죠. 우리 살인자가 되어져서 바로 왕이 두려워서 미디안 광야로 도망갔을 때입니다. 그럼 그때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이때 모세가 애굽의 노함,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않은 이때는 바로 출애굽 사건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 사십 세 때는 바로 왕이 두려워서 미디안 광야로 도망가가지고 그 속에서 사십 년이나 지냈던 이 모세가 나이가 팔십 세가 되어져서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고 우리 히브리인들을 내보내라. 우리 여호와 하나님, 우리 조상이 하나님께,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다 라고 했을 때 그때는 애굽 왕이 두, 두렵지가 않았습니다. 바로 왕이 두렵지 않았습니다. 똑같은 모세인데 그럼 그때는 두려웠는데 지금 출애굽 때는 왜 두렵지 않았을까요? 자, 그 비밀이 나와 있습니다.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누굽니까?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우리 육신의 눈으로 볼 수 없습니다. 그런데 모세는요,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을 보는 것 같이 여겼답니다. 그러니까 사십 세의 모세와 팔십 세의 모세가 다른 큰 차이점 하나가 뭡니까? 사십 세 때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안 보여서 못 봤는데 팔십 세가 되어져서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비록 육신의 눈으로는 볼 수 없었지만 보는 것 같이 그 하나님을 경험했다라는 겁니다. 어디서 경험했을까요? 호렙산 떨기나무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던 겁니다. 모세야, 모세야.
그 호렙산 떨기나무에서 역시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시기에 모세는 하나님을 육신으로 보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분명히 인식한 건 뭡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고요, 하나님의 지시하심을 받았고요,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았습니다. 비록 눈으로는 보지 못하지만 하나님이 실체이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호렙산 떨기나무에서 모세는 직접 경험했던 것입니다. 그랬더니 그동안은 무서워서 어떻게 제가 바로 왕 앞에 갑니까? 잡히면 죽는데 했던 모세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는 왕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져버렸습니다. 왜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니까 이 땅에 있는 인간, 권세, 뭐 어떤 것도 두렵지 않게 되어진 겁니다. 자, 그러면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에 두렵고 무서운 것들이 많지만 그 모든 것들을 두려워하지 않고 당당하게 나아가서 믿음으로 도전해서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근거가 뭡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을 직접 눈으로는 볼 수 없지만 마치 눈으로 보는 것과 같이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겁니다. 각자 다 다릅니다. 어떻게 찾아요? 모세를 어떻습니까? 호렙산 떨기나무에서 모세야 모세하고 이름을 불러주셨죠. 또 누군가는 기도하는 중에 세미한 음성으로 찾아와 주시고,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영이 임하셔서 터져나오듯이 하나님 앞에 통곡을 하고 엎드려지고 기도하는 중에 다양합니다. 삶의 현장에서 만날 수도 있고 기도 중에 예배 중에도 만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뭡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마치 보는 것 같이 개개인이 경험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얼마 전에 소천하신 한영순 성도님이 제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 드리는 중에 예, 설교하는 목사님 눈하고 제 눈이 딱 마주쳤을 때 파란 빛이 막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공간을 막 날아다니더니 그 파란 빛이 자신을 덮쳤답니다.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난지 아십니까? 아무리 병원을 다니고 아무리 뭘 해도 낫지 않고 아팠던 이 허리가 순식간에 그냥 낫답니다. 저는 그 얘기를 듣고 참 부러웠습니다. 하나님, 제가 예배를 인도하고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는데 제 눈에도 좀 그 파란 불빛 한번 보이게 해주시지. 설교 듣는 성도는 보이게 하면서 왜 제, 제 눈에는 안 보이게 하십니까? 그게 뭐 그 한영순 성도님은 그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눈에 볼 수 있도록 만난 겁니다. 그런 분에게 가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냐 어떠냐 계시냐 안 계시냐 물으면 뭐라고 할까요? 목에 칼이 들어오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하지요. 지금 모세가 그 믿음으로 바로 왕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히브리 백성들이 하나님께 예배해야 된다, 다 놓아주시오, 당당하게 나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많은 세상의 바로왕들, 우리를 두렵게 하고 우리 믿음을 주눅들게 하는 수많은 바로왕들이 있습니다. 그 바로왕들 앞에 당당하게 고개 쳐들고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하나님은 내 하나님이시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다 외칠 수 있으려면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눈에 보이는 것처럼 여러분 개인이 어떤 식으로든 어디에서든 경험하시는 은혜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예배 시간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눈에 보이는 것처럼 경험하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두 번째 보니까요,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정하였답니다. 유월절 예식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애굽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시기 위해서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을 내리십니다. 그 재앙은요, 죽음의 재앙입니다. 생명을 주관하시고 죽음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마지막 열 번째 재앙으로 애굽의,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장자들 그리고 짐승의 첫 것들은 다 죽여버릴 것이다. 죽음의 사자가 그들을 덮칠 것이다. 그때 하나님께서 살 수 있는 방법을 모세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을 잡아라. 그리고 어린 양의 피를 문지방에 뿌려라, 발라라. 그리고 어린 양을 먹어라. 그러면 죽음의 사자가 덮쳤을 때 어린 양의 피를 보면 넘어갈 것이다. 그 어린 양의 피가 있는 집은 죽음의 사자가 덮치는 것이 아니라 보고서 피해서 갈 것이다. 그게 유월절 Passover입니다. 그 유월절의 어린 양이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에게는 우리 이마박에, 우리 전 몸에 뭐가 있습니까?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님의 피가 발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죽음의 사자가 덮치려고 온 세상에 이렇게 우웅 다니더라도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어떻습니까? 유월절 어린 양의 피가 뿌려져 있어서 그 피를 보고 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죽지 않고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예식이, 유월절의 예식이 믿음으로 정하여졌답니다. 그러면 만약에 모세가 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유월절의 은혜를 살 수 있는 그 방법을 모세가 믿지 않았더라면 두 가지를 믿지 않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죽음의, 사, 죽음의 사자가 덮쳐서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첫 것들, 사람부터 해서 짐승까지 다 죽을 것이다. 요 말씀 믿을 수도 있고 안 믿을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두 번째 또 믿을 수도 있고 안 믿을 수 있는 것은 유월절에 어린 양을 잡아서 피를 그 문 앞에 문지방에 발랐을 때에 죽음의 사자가 덮쳤을 때 그 피를 보면은 넘어가서 그 피가 발려 있는 집안에는 죽음이 해를 끼치지 못할 것이다. 살 수 있다. 요 두 가지죠. 두 가지 중에 하나라도 안 믿었다라면요, 어떻게 됩니까?
모세가 유월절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지 않았겠죠. 죽음에 대해서 믿지 않았다라면 죽음을 얘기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통해서 산다는 것을 믿지 않았다라면요, 유월절의 예식을 아예 정하지도 않았겠지요. 그러면 안 믿었다라면 어떻습니까? 모세, 모세도 죽, 모세뿐만 아니라 애굽에 있는 모든 장자들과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첫 것과 첫 짐승들 다 죽었겠죠. 근데 모세가 이 유월절 예식을 어떻게 정했습니까? 믿음으로. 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열 번째 재앙, 죽음의 사자가 덮쳐서 애굽에 있는 모든 첫 것들을 다 죽일 것이다 믿었습니다. 아, 그러면 어떻게 하지? 살 수 있는 방법을 주셨죠. 어린 양의 피 뿌림이 있어야 된다. 그것을 믿었기에 온 이스라엘 백성들 다 불러놓고 하나님께서 장차 죽음의 사자로 이 땅을 첫, 첫 것들을 다 죽이실 것이다. 근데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살 수 있는 방법을 주셨다. 유월절 어린 양을 준비하라 말했겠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의 믿음에 따라 정해진 것을 또 그들 역시나 믿어서 순종하고 나간 것입니다. 자, 그러면 모세가 이 믿지 않았다라면 유월절의 예식도 정해지, 정해지지 않았을 것이고 유월절의 그 예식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키지 않았다라면 그들 역시나 다 죽습니다. 그럼 오늘날 우리에게는 어떻게 적용하면 될까요? 이 유월절의 어린 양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죠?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러면 왜 우리는 유월절의 어린 양, 온 이미 죽기로 결정되어진 이 온 세상에 유일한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전하지 않을까요? 여러 이유 중에서 가장 확실한 이유 하나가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뭡니까? 안 믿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아담 안에서 태어난 모든 인생, 모든 생명들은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고 그 상태로 있어서는 하나님의 형벌과 영원한 심판을 당할 수밖에 없다. 죽는 존재다. 이것을 믿는다라면, 그리고 두 번째, 죽기로 이미 결정되어진 이 모든 영혼들을 향해서 유일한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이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우리의 유월절 어린 양의 어린 양이 되시고 우리를 위해서 피를 뿌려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그 어린 양의 피 뿌림이 있어서 죽음의 사자가 넘어가는 Passover의 은혜를 입는다. 이것을 진짜 믿는다라면 저기 죽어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저기 죽어 있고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데 모세가 믿지 않았다라면 유월절 예식이 없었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가 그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방법을 알고 있는데 죽어가는 영혼을 그대로 내버려 둔다면 두 가지겠지요. 관심이 없거나 이 말씀 자체를 안 믿거나 여러분 자신을 돌아봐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모세는 죽음이 있다라는 것을 믿었고 그 죽음 속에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을 믿었기에 유월절 예식을 정했던 것입니다. 오늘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유월절을 주십니다. 유월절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 유월절 어린 양의 피뿌림이 여러분 심령에게만 있게 하지 마시고 알려주십시오. 누구에게든지 유월절 어린 양의 은혜를 입을 수 있도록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유월절 어린 양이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뿌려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직장에 여러분이 만나는 모든 영혼 영혼들마다 여러분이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 전도에 미련한 것을 통해서 십자가에도 십자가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요, 여러분 장면을 상상해 보십시오. 내, 내 영혼에 예수의 피가 뿌려져 있습니다. 내 입으로 예수라고 외칠 때 그 예수의 피가 내 입을 통해서 팍 나갑니다. 그리고 그 말을 듣는 심령에 이 어린 양 대신 예수 그리스도 피가 뿌려집니다. 그 피 뿌림으로 인해서 죽음의 사자가 넘어가는 겁니다. 이 은혜가 날마다 날마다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세 번째는 믿음으로 그들이, 그들이 홍해, 홍해를 육지가, 육지같이 건넜다. 그들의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뒤에는 애굽의 병사들이 반드시 죽여버리라 하고 막 불같이 달려오고 있습니다. 그때 모세가 한 행동이 뭡니까? 뭐 대부분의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야, 우리 여기서 다 죽게 생겼네. 애굽에서 나오자마자 앞에는 바다가 막 가로막고 있고 뒤에는 애굽의 병사들의 그 칼에 의해서 창에 의해서 우리가 여기서 다 무참하게 죽겠구나라고 했을 때 모세가 한 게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시는지 너희는 가만히 봐라는 겁니다. 보라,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능력을 보라. 그리고 자신의 손에 들고 있던 그 지팡이 마른 막대기입니다. 조그맣습니다. 요것밖에 안 됩니다. 그 말 그대로 막대기입니다. 지팡이가 아니라 막대기입니다. 그 막대기를 믿음으로 번쩍 들었더니 어떻게 됩니까? 그 앞을 가로막고 있던 바다가 갈라져 버립니다. 바다가 갈라지고 그리고 땅은 어떻게 됐습니까? 오늘 성경을 보니까 마른 땅같이 밀물이 있고 썰물이 있습니다. 밀물 때는 물이 축 차올라갑니다. 썰물 때는 어떻습니까? 물은 빠지지만 땅은 어떻습니까? 질퍽질퍽합니다. 푹푹 빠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물만 이렇게 걷어내신 것이 아니라 땅에 있는 수분까지도 동시에 다 걷어내셨습니다. 그래서 땅이, 바닷속에 있는 땅이 땅땅한 마른 땅이 되어진 겁니다. 그 마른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너갔는데, 근데 모세가 믿음으로 이 지팡이를, 막대기를 들은 것도 믿음이지만 그 바다가 물 물이 벽처럼 서 있는 그 먼 거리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갔습니다. 여러분 한번 여러분이 그 자리에 있다고 상상해 보시고 건너가기가 쉬웠을까요? 어려웠을까요? 방금 눈앞에 파도가 막 치던 그런 바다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잠시 갈라, 이게 언제 덮칠지 모릅니다. 한 백 미터, 이백 미터 나면 시작하고 뛰어가면 됩니다. 근데 훨씬 먼 거리입니다. 그 바다를 건너가려면요, 까마득합니다. 내가 여기를 딛고 걸어가서 무사히 건너가는 동안에 이 높이 서 있는 이 바닷물이 나를 덮치지 않을까? 분명히 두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장정만 육십만 명, 전체 인원하면 이백만 명이 넘는 인원들이 믿음으로 그 홍해 바닷길을 건너갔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앞에 수많은 홍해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여러분 인생에 수많은 홍해가 가로막고 있었음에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여러분 그 홍해를 마른 땅같이 여기까지 건너온 줄 확실히 믿습니다. 그러면 이미 끝났을까요? 아닙니다. 또 다른 홍해, 내일 되면요, 여러분 또 다른 홍해가 여러분 앞을 가로막고 있을 것입니다. 그때 어떻게 하면 됩니까? 믿음으로 주여 저 홍해를 갈라 주시옵소서 두 팔을 번쩍 드는 겁니다. 그리고 활짝 열어주셨을 때 믿음으로 건너가는 겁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살고 그렇게 믿음으로 승리하는 겁니다. 이 은혜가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보니까 애굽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믿음으로 홍해를 마른, 마른 땅을 건너갔습니다. 근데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다. 하나님을 시험하는 게 뭡니까? 뒤에서 막 쫓아왔습니다. 근데 놀라운 광경을 목격하게 됩니다. 갑자기 홍해 바다가 갈라집니다. 그 마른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쭉 하고 건너갑니다. 우와, 저건 뭐지? 라고 하면서 동시에 그들은 그 일이 일어난 배경과 누가 그 일을 했는지에는 관심도 없습니다. 다만 어떡합니까? 저 이스라엘 백성들로 건너갔으면 우리도 건너갈 수 있겠지. 따라가서 죽여버리리라 하고 겁도 없이 홍해 바다로 말을 달려서 들어갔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되어졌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빠져나가기까지 그렇게 우뚝 서서 있던 그 물벽이 어떻습니까? 순식간에 그냥 덮쳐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똑같은 상황에서 똑같은 그 홍해를 지나가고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과 애굽 사람들의 차이가 뭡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믿음, 하나님께서 우리가 다 빠져나갈 때까지 이 물벽을 막아주실 것이라는 믿음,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건너갔고요. 애굽 사람들은 하나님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릅니다. 믿음 없이 그냥 툭 뛰어들었더니 어떻습니까? 홍해 바닷물이 그들을 삼켜버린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홍해를 건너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 뭐라고요? 믿음으로입니다. 만약에 믿음 없이, 믿음 없이 뛰어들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의 살아계심도 관심도 없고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의 지켜주심, 하나님이 지금 함께 하심에 대한 아무런 믿음 없이 우와, 바닷물이 갈라졌네, 이게 웬일이고 하면서 뛰어들면 애굽 사람들처럼 순식간에 바닷물에 수장되어져서 죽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홍해가 갈라졌을 때 함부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지켜주신다는 믿음으로 그 홍해길을 건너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삼십 절 보니까요, 여리고성 사건이 나옵니다. 믿음으로 칠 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큰 성, 그 높은 성, 그 견고한 성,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전략을 말씀해 주셨죠. 우리 보통 전쟁을 어떻게 이깁니까? 막 기다란 사다리를 갖다 돌고 옆 멀리서는 막 돌을 던지고 불을 던지고 활을 쏘고 그렇게 해서 전쟁에서 성을 함락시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전략 전술은 뭡니까? 여리고성을 돌아라. 하루에 한 바퀴씩 일곱 날, 일곱, 칠 일째까지 돌고 마지막 칠 일째는 일곱 바퀴 돌아라. 여러분이 여호수아고 여러분이 이스라엘 백성이라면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전쟁을 벌이려면 거기에 맞는 전술을 주셔야 되지 않습니까? 아니, 저 성을 지금 함락해야 되는데, 저 성과 저 성을 함락시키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싸워야 되는데 결전을 앞두고 하나님께서 주신 방법은 저 성 돌아라. 그냥 돌아라. 와, 돌면서 무슨 생각이 있겠습니까? 이 도는 거하고 성을 돌면서 성을 보면 어떻습니까? 성의 구석구석이 어떻습니까? 얼마나 견고한지 더 확인할 뿐만 되지 않, 않겠습니까? 와, 이 견고한 성, 이 높은 성, 이 두터운 성, 이걸 어떻게 하지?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그 성을 돌았던 겁니다. 돌았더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했더니 어떻습니까? 도저히 상상하지 못하는 방법으로 그 성을 향해서 와 하고 함성을 외쳤더니 그냥 무너져 버린 겁니다. 아, 바깥에서부터 안으로 무너져 버렸습니다. 그거 이스라엘 백성이 한 겁니까? 사람이 한 겁니까? 아닙니다. 전쟁의 신이시고 이기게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친히 그 자리에 역사하셔서 그 성을 무너뜨리신 겁니다. 그렇게 성을 차지하게 하신 것입니다. 자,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 인간의 생각과 다릅니다. 전쟁에서 전혀 전쟁하고 상관없는 그 성 돌아라라고 명령하신 하나님이 오늘도 똑같은 방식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재정의 어려움이 있는데 나와서 예배드려라, 기도하랍니다. 내 질병이 있고 앞에 삶의 문제에 정말 넘지 못할 산이 있는데 너는 나를 예배하라. 너희, 너희 힘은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라. 믿음으로 간구해라. 항상 기뻐하라. 아니, 기쁠 일이 없는데 항상 기뻐하라.
너희 구할 것을 믿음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하라. 이게 뭘까요? 전쟁 앞에 있는 우리들의, 우리들에게 여리고성을 돌아라는 하나님의 음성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예배드리고 있죠? 여러분 인생에 도저히 넘지 못하고 여러분 앞에 있는 여리고성을 지금 믿음으로 돌고 있는, 여리고성을 돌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예배드리면 그 넘지 못할 산과 도저히 무너뜨리기는 우리 힘으로는 불가능한, 아예 애시당초 시도조차 못하는 그 여리고성을 누가 무너뜨려 주실까요? 전능하시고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친히 무너뜨려 주실 줄 확실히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결단하십시오. 여러분 앞에 있는 여리고성을 여러분이 칼 들고 창 들고 활 쏴서 여러분 돌진해 가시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전략 전혀 상관없는 것 같고 이것 갖고 뭐 하겠어? 이게 무슨 소용이 있어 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친히 역사하시기를 여러분 기다리시겠습니까? 여러분이 선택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제시해 주셨고 그 제시해 주신 하나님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할 것인지 아니할 것인지는 여러분의 몫입니다. 저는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믿음으로 순종하십시오. 그 길이 저와 여러분에게 가장 효과적이고 가장 유익하고 가장 복된 길인 줄 확실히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마지막 삼십일 절 기생 라합이 소개됩니다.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했다. 영접했다는 게 뭡니까? 환영했다는 겁니다. 두 손 두 팔을 활짝 열었다는 겁니다. 근데 당시에 여리고성 어떻습니까? 정탐꾼이 갔을 때 정탐꾼이 지금 여리고성에 들어왔다는 소식을 듣고 그 여리고성 왕과 군사들은 어떻습니까? 정탐꾼들을 찾기 이잡듯이 뒤지고 있었습니다. 그때 라합은요, 정탐꾼들을 숨겨줬습니다. 만약에 들키면 어떻게 됩니까? 죽습니다. 라합만 죽는 게 아니라 가족이 몰살을 당합니다. 반역 아닙니까? 이 여리고성 주민이면서 여리고성을 함락시키기 위한 적을 편들어줬다. 자, 그런데 라합이 그렇게 한 원인은 뭡니까? 근거는 뭡니까? 정탐꾼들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그들의 하나님이 여리고성 앞에 그들을 인도하셨다라면 이 여리고성은 그들에게 넘어간 거나 마찬가지다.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소식을 들었습니다. 홍해를 건너온 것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요단 동편 땅에 수많은 그 큰 대적들인 왕들이 그들 발 앞에 무릎 꿇었다는 사실을 들었습니다. 그들은 그러면 그들이 여기까지 왔으면 여기는 너무 그냥 함락당하는 것은, 그들 손에 넘어가는 것은 시간 문제다. 그리고 라합은 여리고성 왕, 왕을 무서워하지 않고 어떻습니까? 그들과 함께 하시는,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두려운 게 아니죠. 경외함으로 하나님을 선택한 겁니다. 정탐꾼들을 영접한 건 결국 누구를 영접한 겁니까?
그들을 보내신 여호와 하나님을 영접, 영접한 겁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여리고성이 다 망해져가는 그 순간에 라합과 그 가정 유일하게 구원의 은혜를 입은 겁니다. 보니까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다 망해져가고 다 죽어가는 동안에 그 여호와 하나님을 믿음으로 그 여호와 하나님을 영접했더니 하나님께서 라합과 함께 그 가족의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겁니다. 그뿐입니까? 여기 보니까 기생 라합이랍니다. 이 라합은 여인이긴 한데 창녀였습니다. 이 인간적인 관점에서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을 엄두도 못 낼 것 같은데 믿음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받아들여졌을 뿐만 아니라 이 창녀 라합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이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 거룩한 계보의 조상으로 떡하니 등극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저에게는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모릅니다. 원래 하나님하고 아무 상관없었고 원래 하나님의 거룩함과는 아니죠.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기 이전에 그 모습 있지 않습니까? 예수 믿는 친구들, 예수 믿는 사람들 무시하고 욕하고 비난하고 그랬던 제게 하나님께서 찾아와 주셔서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지금 여기서 그 하나님, 내가 비난하고 손가락질하고 무시했던 그 하나님을 지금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은혜, 기생 라합에게 임했던 은혜 제게 임했고요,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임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존재를 완전히 변화시켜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이전의 인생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난 이후의 인생은요, 똑같은 생명이고 똑같은 이 육체를 입고 살아가지만 완전히 다른 존재로 살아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 하나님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것들이 무엇을 통해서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지금 소개되고 있는 모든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이 저와 여러분의 삶과 우리 새순교회에 넘쳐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일은 인간 편에서 되는 게 아닙니다. 인간의 능으로, 인간의 노력으로, 인간의 의지로 되는 게 아닙니다. 오직 여호와의 신으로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됩니까? 참고 기다림으로 하나님의 나타나심, 하나님의 영광의 때를 그 자리에서 끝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이 고백했지요. 여호와 앞에서 잠잠하라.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날 때까지 참고 기다리라. 지금 제가 그러고 있고 여러분이 그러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이 믿음을 통해서 반드시 역사하실 줄 확실히 믿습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수많은 하나님의 역사들이 일어났습니다. 믿음으로 살아계신 하나님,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들, 능력을 누렸던 수많은 성경의 인물들을 우리에게 소개시켜주고 계십니다. 이 일은 지금도 동일하게 믿음을 따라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머리 숙여 기도하고 예배드리는 모든 심령 심령마다 각자에게 합당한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오늘 이 자리에 오늘날에 라합도 생겨나게 해주시고 또 홍해도 건너가게 해주시고 우리 앞을 가로막고 있는 저 견고한 성 여리고성도 무너뜨려 주시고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이심을 하나님 경험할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을 외치는 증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